이야, 와, 드디어 다 왔다, 다 왔다. 정상이다, 정상. 귀여워, 귀여워. 좋구만. 아이, 그러고 보니 그 저 들었나? 그 이제 그 봄이잖여. 이제 봄 하면 뭐요? 야구 아니요, 야구. 어? 그 문학 경기장에서도 이 야구 때문에 그 난리도 아니더만. 근데 그 야구만 보면 좀 심심하잖아. 내가 어디 좀 갈만한데 추천 좀 해줄까? 자, 문학 경기장이면 근처에 신기시장 있지 않아? 거기에 그 야구 박물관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 가서 좀 걷고, 그리고 그 근처에 말이요, 그 순대골목이 있는데 거기 순댓국이 또 죽여줘. 그 경기장 앞에 인천 향교랑 인천 도호부관아 재현해 놓은 것도 좋지. 쉬어가기도 좋고 체험할 것도 많고. 좋네. 경기 보면 뭐 배도 고프지. 그래요, 그래요.